어, 낚시대!
I'll be fucked up if you can't be right here. Thing I told you that I never would. Told you I changed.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람풀내음티비의 바풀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연천에 있는 전곡 낚시터를 방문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표소를 지나 아래쪽에 멋진 필드가 보이는데요. 함께 내려가 즐거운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평일 방류 타임이고요. 실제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방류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 방류 많이 해주시네. 아, 여기 평일 방류인데 우리 사장님이 방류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못 잡으면 제가 문제네요. <laughs> 아, 스푼에 반응이 없네요. 아, 씨. 아, 왜 이리 안 잡히지? 사장님 카메라 의식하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못 잡으면 우리 조사님들이 또 희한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고기를 저렇게 많이, <laughs> 많이 넣었는데 방류빨이 없는. 어, 이상하다. 어, 나오나, 나온다. 어, 이상하다. 너무 방류빨이 안 맞네.
보셨죠 여러분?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이 말릴 정도로 실제 엄청나게 사장님께서 방류를 많이 해주십니다. 이것저것 모두 시도해보며 입질을 유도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방류빨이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역시 송어의 마음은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잠시 후 포인트를 이동하며 여기저기 탐색하던 중 신기한 물고기를 발견했습니다.
송어가 하나 올라왔는데 완전 기형입니다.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거참 신기하게 생겼네요. 꿀팁! 데이터를 수집하라.
여기 밑에 그물이 있나요? 그물이 쳐져 있나요?
아, 예. 바닥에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액션 주시면 좀 할 거예요.
많이 잡으신 분에게 전략적 정보를 수집해 보는 겁니다.
지금 그럼 다섯 마리 잡으신 거예요?
오, 멋진데요? 항상 이 자리에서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돌아가면서 어느 자리에 앉아서 사실 우리 어차피 괜찮아요.
음.
그렇게 탐색을 하고 돌아오던 중 놀랍고 재미난 일이 벌어졌어요.
오, 낚싯대!
마커 채비를 물속에 넣어둔 채로 식사를 하러 가셨는데 송어가 그대로 물고 끌고 가버린 거죠. 재밌는 건 낚싯대를 물고 간 송어를 차후에 낚싯대와 같이 또 잡으셨다는 거예요.
에이, 빨리 들어갔다, 빨리 들어갔다.
이런저런 재미난 일들이 많이 일어나도 손맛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히트! 바로 이렇게 말이죠. 우연히 필연이 되도록 패턴을 찾아야 됩니다. 히트!
아, 봤어, 봤어.
아쉽게도 송어의 바늘털이에 털렸네요. 공감하시죠? 꼭 이렇게 휴대폰 보고 딴짓할 때 고기는 문다는 것. 바풀씨 뭐하세요? 고기 잡힌 거라니깐요.
옆에 구멍 하나 만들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아무래도 오늘 많은 고기를 잡으신 조사님 근처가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 양해를 구하고 자리를 잡아봅니다. 히트!
아, 다
아, 겨울철 라인 관리. 히트! 아, 이번에 뭔가 감이 왔나 본데요.
찾았다. 여기다. 오늘 여기다. 어? 오늘 여기야.
전곡 낚시터처럼 물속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떻게 챔질 타이밍을 가져가야 되는지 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마커 채비 또한 제가 준비를 했지만 사실 오늘 영상에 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컨텐츠로 넘기고요. 웜 낚시를 할 때 라인의 움직임을 보고 챔질을 하는 그 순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였어요. 지금도. 하필이면 이때, 하필이면 이때 카메라가 넘어져가지고 자, 사실 이 순간 굉장히 불안감이 엄습해 왔습니다.
오씨, 이거 세다.
왜냐면 이 전번에 두세 번 털렸잖아요.
왜 이렇게 세냐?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이게 라인을 잠그기에는 또 터질 것 같고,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여기 지느러미 날개를 잡고 올리려고 했는데 그 순간
아!
<laughs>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털렸습니다. 마커채비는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고요. 아쉬움은 뒤로 하고 그래도 보다 더 영상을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낚시에 집중했습니다.
고생 많았다, 바풀아. 자, 오늘의 마리수입니다. 연천 전곡 낚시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일 호지, 일 호지 필드이고요. 일 호지는 얼음 두께에 따라 꼭 관리실의 관리 지도하에 입장하셔야 됩니다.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자, 이곳은 이 호지고요. 오늘 제가 낚시를 했던 곳입니다. 전 구간 잘 탐색하셔서 꼭 특정 구간이 아니더라도 충분한 손맛 보시길 바랄게요. 전곡 낚시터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눈썰매장인데요. 가족 단위로 오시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낚시 요금에 이 모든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금액적으로도 부담이 없고 아이들이 무엇보다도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요. 어른도 저렇게 잘 놀잖아요. 그리고 따스한 방갈로가 준비되어 있어 가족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여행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식당도 맛집입니다. 맛있습니다. 감성 가득 전곡 낚시터에서 구독자님들 위한 영상 가득 담았으니깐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